자, 프린트 폈지? 자, 지금 할 게 뭐냐면은 이걸 할 거야. 급수. 급수에서 등비수열의 급수. 그 중에서 이제 무조건 십에 나오는 도형을 할 거야. 그럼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은 도형이 전부 다 닮은 꼴이 나오나. 알겠나? 그 닮음을 파악해가지고 문제를 쭉 푸는 거라고. 그럼 지금부터 쌤이 그 개념 발전 오 단계를 보여줄 거야. 기본 개념이 딱 오 단계가 있다고. 그 오 단계를 익혀서 이제 문제를 쭉 풀어나갈 거야. 자, 먼저 그 기본 개념의 일 단계. 자, 질문이 뭔지 봐. 쌤 문제 읽지도 않아. 질문이 뭐냐? 이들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의 총합이야. 그럼 지금 우리가 보고 있으면은 이 도형이, 자, 이게 정사각형들이야. 닮았지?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등변 삼각형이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 닮았지? 이 닮은 것들을 다 더하는 거라고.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느냐면은 첫 번째 닮은 비가 얼마가 되는 거를 찾아야 돼. 자, 두 번째 질문이 뭐냐? 길이의 총합이 아니고 넓이의 총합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 닮은 비를 가지고 제곱을 하면은 넓이 비가 나오겠지. 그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느냐? 급수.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등비급수. 등비급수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이지. 요로 답을 낸다는 거라고. 알겠나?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발견하느냐? 공비를 발견하는 거야. 이게 기본 베이스라고. 자, 그럼 보자. 자, 첫 번째. 지금 얘가 여기 있는 도형을 다 더하래. 싹 다. 자, 더하려고 보니까 요놈, 요놈, 요놈 닮았고 요놈, 요놈, 요놈 닮았으니까 아, 쌤, 요거 다 더하고 요거 다 더하면 되겠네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왜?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잘 보니까 요 집 모양이 있지. 집 모양이 다 닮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이런 도형의 반복이 보이잖아. 이해했지? 그래서 우리가 이 집 모양의 닮은 비를 보자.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닮은 비를 보려고 하면은 대응변을 봐야지. 대응변을 봐야지 우리가 닮은 비가 보이겠지. 그러면 대응비가 뭐 보이냐? 아, 집 모양의 바닥. 집 모양의 바닥을 보자고. 어, 그런데 이 바닥은 요놈과 똑같지? 그래서 임마와 임마의 비를 보면 돼. 그러면 현서야, 비가 얼마야? 그렇지. 우리는 첫 번째 도형은 루트 이고 두 번째 도형은 일이 보이지. 뭐 길이 같은 거 볼 필요가 없어. 비를 구할 때는. 그럼 우리는 비만 보면 돼. 실제 길이가 얼마인지는 나중에 초항 구할 때만 보면 되는 거라고. 이때는 얼마 보는 거라고? 비. 그러면 우리는 루트 이 대 일이 보여. 닮은 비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넓이 비로 가자고. 그럼 유미야, 넓이 비를 어떻게 돼? 그렇지. 이 대 일이 되지. 즉 뭐냐? 우리는 첫 번째 도형과 그 다음 도형으로 갈 때 이 대 일이 보이는 거야. 넓이 비가. 그러면 첫 번째 도형에서 두 번째 도형 갈 때 곱하기 얼마를 한 거야? 그렇지. 이분의 일을 한 거지. 즉 얘가 공비인 거야. 그래서 다음 뭐가 되느냐면 이런다고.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야. 초항이 뭐고? 요거의 넓이지. 그지? 그럼 이거의 넓이는 아, 얘가 사제, 얘가 일이지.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이해했나? 이해했나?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단계로 가보자. 자, 이 단계는 요 문제야. 자, 이 단계는 질문이 뭐냐? 여기에 있는 모든 선분 길이의 합을 구하래. 근데 선분 길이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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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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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붙어. 자, 우리가 이 단계에서 뭘 배우냐면은, 자, 요 문제는 어떻든 길이의 합이니까 넓이 비까지 갈 필요가 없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닮은 비를 보자고. 자, 닮은 비는, 자, 첫 번째 T하고 두 번째 T하고, 자, 유경아 얘기해봐봐. 닮은 비가 어떻게 돼? 처음에 걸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 거를 뒤에 얘기해도, 자, 닮은 비가 어떻게 돼? 그치, 삼 대 일이지. 얘는 넓이에 갈 거니까 넓이는 할 필요가 없어. 그런데 이 이 단계 문제는 뭐냐면은 개수의 변화가 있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이냐? 처음에는 T 하나, 두 번째는 T 두 개가 붙어. 세 번째는 T 네 개가 붙어. 지금 무슨 말이냐? 자, 닮은 비가 길이비지. 여기서 곱하기 삼분의 일을 했잖아. 그런데 다음 다음 넘어갈 때마다 개수가 몇 배 증가하니? 두 배씩 증가하지. 그러므로 우리는 아, 개수가 두 배씩 증가해. 그럼 이게 뭐가 돼? 공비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답이 뭐가 되느냐? 역시 똑같아. 일 마이너스 알분의, 자, 초항이 요거 하나의 길이지. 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삼 단계 가보자. 자, 삼 단계는 뭐냐면은 이 도형에 요 도형이 처음에는 요래 도형 만들고 그 다음에 이래 도형 만들고 이렇게 도형을 만들어. 자, 이렇게 만드는데 지금 음영으로 된 부분 보이지? 저거를 잘라낸대. 잘라내고 또 요만큼 잘라내고 또 요런 걸 잘라내는 거야. 그지? 이게 계속 잘라냈을 때 남아있는 도형이 얼마가 되겠느냐 묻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풀 거냐? 내가 일단 이런 생각을 한다고. 자, 삼 단계. 삼 단계는 뭐냐면은 이 문제가 전체 정사각형에서 저거 잘라내는 도형이 뭐 이래 생겼지. 그지? 이 잘라내는 도형들을 다 더한 다음에 빼면 답이 될까 아이가. 즉 뭐냐? 여사건 문제라고. 이해했나? 자, 그래서 지금 뭐 할 거냐면은 요건 어차피 나와 있잖아. 사잖아. 그리고 지금 요거를 구하러 가겠다는 거야. 근데 넓이니까 역시 얘도 우리가 닮은 비, 넓이 비로 갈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자, 이래 보면 돼. 자, 요 큰 도형하고 요 작은 도형이 닮았지. 그지? 자, 그래서 자, 현서가 이번에 다 해보자. 자, 이 큰 도형과 요 작은 도형의 닮은 비가 얼마야? 그렇지. 이 대 일이지. 그러면 넓이 비가 어떻게 될까?
그렇지. 사 대 일이 되겠지. 그럼 우리는 처음 도형 넓이에서 다음 도형 갈 때 우리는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보다시피 처음엔 두 개 잘라내고 그 다음은 네 개 잘라내고 그 다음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잘랐단 말이야. 즉 뭐야? 우리가 매번 자를 때마다 개수가 몇 배 증가해? 그렇지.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은 이분의 일 되고 이 이분의 일이 뭐가 되는 거라고? 공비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나? 자, 그래서 우리는 요놈, 요놈을 지금 구하고 있는 거거든. 요놈이 뭐가 되느냐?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자, 초항이 뭐야? 초항이 처음에 잘라낸 이게 두 개지. 이해했지? 이게 초항인 거야. 그러면 이 두 개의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자. 이러면 되겠지? 자, 요거 하나의 넓이는 보다시피 정사각형에서 일이지? 일 곱하기 일은 일. 그 다음 빼기 사분의 일 원, 즉 사분의 파이 이래 될까 이거. 이해했나? 그게 두 개지. 그래서 초항 일이 되는 거라고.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 두 개구나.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 어. 개념의 흐름대로 풀면 빨리빨리 푼다고. 시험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 뭐 무조건 나온다 생각하면 돼. 출제 확률은 백 퍼센트야. 자, 그 다음 이제 사 단계 가자. 자, 이제 사 단계는 뭐냐? 아, 그러니까 답은 이렇게 되는 거지. 최종 답은 우리 아까 전체 정사각형 넓이에서 요걸 빼야 답이 되는 거지. 이해했지? 자, 그러면 사 단계 간다. 지금 쌤 말해 지금 계속 요런 것만 찍었어요. 요런 것만. 요 흐름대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 사 단계는 이제 뭐가 핵심인지 좀 풀면서 가르쳐 줄게. 자, 지금 얘를 보면은 요런 방패연 모양이 있다고. 방패연 모양이. 그 다음에는 요런 방패연 모양이 네 개가 생기고, 그지? 자, 그래서 지금 문제 질문이 뭐냐면은 여기가 약간 좀 뭔가 칠해져 있거든. 그지? 칠해져 있지? 어. 요 원의 넓이의 총합을 구하래. 그러니까 계속 만들면 이 원들이 많을 거야, 얘가. 이 원의 넓이의 총합을 구하래. 원 맞지? 질문 한번 봐봐라. 그지? 어, 원의 넓이의 총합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아, 쌤 원이니까 원, 원. 이거 닮은 비를 보면 되겠네요. 아니라고. 이 원을 닮은 비를 보면 너무 힘들어. 그 사 단계는 뭐냐? 쉬운 닮은 비 찾기야. 쉬운 닮은 비 찾기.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원을 보지 말고 이 덩어리 하나 전체를 보잔 말이야. 이 덩어리 하나 전체를. 이 전체를 가지고 닮은 비를 찾아보자고. 그게 핵심이야. 자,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너희들이 보고 대응변을 찾아라 하면은 주로 어떻게 하냐면은 수평선이나 수직선을 가지고 대응변을 찾으려고 해. 그럼 봐봐. 요거의 대응변이 요거야. 찾기 힘들지. 요거의 대응변이 요거야. 아, 안 보이지. 자, 이렇게 잘 안 보일 때는 조금만 더 눈을 키워봐봐. 이 대응변을 이렇게 봐라고. 요거의 대응변이 요거다라고 생각하란 말이야. 이게 쉽다고. 왜? 잘 봐. 삼 대 사 대 오. 그럼 얘가 십이지.
그치? 그럼 요 길이는, 즉 그 다음에 요 대각선은 요거잖아. 근데 지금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거든. 그치? 그럼 얘가 얼마 되겠니? 사가 될까, 얘가. 이해했나? 이렇게 우리가 수평선과 수직선에서만 향해서만 자꾸 보지 말고 조금 뺐다하게 보면은 닮은 비가 빨리 보인다는 거라고. 자, 무슨 말이냐? 첫 번째 도형은 대각선이 십이고 두 번째 도형의 대각선은 사다가 보여. 즉 무슨 말이냐? 닮은 비가 오 대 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유미야, 넓이비는 이십오 대 사가 되고, 그러면 처음 도형에서 다음 도형 갈 때 우리는 곱하기 이십오분의 사를 해서 넓이가 작아지겠네. 자, 그 다음 개수 증가는 어떻게 돼? 몇 배씩 증가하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공비가 뭐가 되느냐? 이십오분의 십육이 공비가 되는 거야. 그러므로 답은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초항은 이 첫 번째 원의 넓이지. 그 첫 번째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렇게. 알겠나? 정답률을 봐, 정답률을. 쌤 지금 문제도 안 읽어보고 풀잖아. 자, 그 다음 마지막 오 단계를 보자. 자, 오 단계는 아주 중요한데 일단 오 단계 요 문제는 풀지 마. 왜냐면 이게 너무 값이 더, 더러워. 자, 오 단계는 무엇을 하는 거냐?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처음 본 도형부터 사 단계 도형까지 정리를 해보자. 첫 번째가 뭐냐? 우리가 도형의 닮음을 통해서 넓이를 구한다. 출발이라고. 두 번째가 뭐냐? 아, 개수가 증가하는 만큼 곱해준다야. 세 번째가 뭐야? 여사건. 네 번째가 뭐지? 닮은 비를 찾을 때 눈을 조금만 더 크게 떠라. 자, 오 단계가 뭐냐? 잘 봐라. 문제 내용이 이거다. 요 음영으로 칠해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다 구하래. 음영으로 칠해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다 구하래. 더하래. 그럼 잘 봐라. 처음에는 넓이가 커. 그러니까 오뚜기 모양 있잖아. 그자? 오뚜기 모양, 팔 모양. 팔 모양을 만들었어. 그 다음 팔 모양을 뺐어. 그 다음 팔 모양을 다시 더했어. 그 다음 또 팔 모양을 뺐어. 그지? 우리가 뭔가 계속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더했다가 뺐다가 더했다가 뺐다가 했다고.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유미가 얘기해봐봐. 그렇지! 그게 핵심이야. 오 단계는 공비가 음수다 이 뜻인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문제를 볼 때 이 문제는 풀지 마. 값이 너무 더러워. 문제를 풀 때 뭔가 도형이 더했다가 뺐다가 더했다가 뺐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 공비가 음수다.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비가 마이너스 이라고 해보자고. 그럼 첫 번째 에이 원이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이 에이 원이야. 세 번째는 사 에이 원이야. 네 번째는 마이너스 팔 에이 원이야. 그럼 이거를 다 더하래.
그럼 봐. 더했다가 뺐다가 더했다가 뺐다가 하는 거야, 이거. 알겠지? 음. 이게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이제 오 단계를 봤어. 자, 지금부터 이제 뭘 할 거냐면은 도형 자체가 이제 조금 난감한 거야. 자, 그럼 먼저 요 문제 보자. 자, 요 문제는 보니까 처음에 이런 정사각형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고, 그 다음에는 네 개를 더해. 알겠지? 자, 그럼 아까 마찬가지로 역시 요 놈의 닮은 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넓이 비가 어떻게 되는지, 필요로 하면 우리는 또 개수의 비도 뭔 짓을 해야 될 거야, 그지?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나? 자, 그러면 비를 구하러 가자. 자, 비를 구하러 갈 때는 길이를 신경 쓰지 마. 자, 그러면 이 도형과 이 도형의 비가 어떻게 될까? 자, 요 도형도 참 시험 많이 나온다. 요 도형의 하이라이트는 뭐냐? 이거야. 자, 난 저걸 잘 모르겠다. 손 들어봐라. 자, 잘 봐. 이게 사십오 도지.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같지? 근데 이게 정사각형이지. 그럼 얘 같지? 이해했나? 이게 중요한 게 삼 등분점이 나오게 돼 있다. 자, 그럼 봐라. 우리는 요 도형과, 그지? 요 도형, 이 전체를 봐라고. 정사각형만 보지 말고. 그 다음 두 번째 도형이 얘야. 그지? 두 번째 도형이 얘야. 그럼 대응변을 봐라고. 대응변. 알겠나? 그러면 대응변이 요 놈의 대응변이 얘지. 그지? 자, 이렇게 봐야 되고, 혹은 이렇게 봐야 되겠지? 요 놈의 대응변이 얘지. 그럼 보이나? 요 길이가 일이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루트 이의 삼분의 일이지. 즉 뭐야? 삼분의 루트 이라고. 이게 닮은 비가 되는 거야. 이해했지? 그럼 넓이비는 제곱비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처음에서 다음 넘어갈 때 곱하기 구분의 일을 하고 있지. 자, 그 다음 개수가 몇 배씩 증가하고 있니? 그렇지. 그래서 곱하기 일을 하면은 즉 구분의 사가 공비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므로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자, 초항이 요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잖아. 그러면 얘가 삼분의 루트 이제. 그래서 삼분의 루트 이의 제곱. 알겠나? 자, 그 다음은 이제 이 도형이야. 자, 이 도형은 뭐냐면은 요 가로 세로가 일인 정사각형에다가 사분의 일 원, 사분의 일 원을 그어서 내접하는 정사각형을 만들고, 알겠나? 그래서 이 정사각형의 넓이, 그 다음에 요 정사각형 내부에다가, 알겠나? 내부에다가 또 사분의 일 원, 사분의 일 원에 내접한 정사각형 만들고 또 이 정사각형 내부에다가 또 요걸 만든 거라고. 알겠나? 이거를 다 더하는 거야. 자, 요 문제는 뭐가 핵심이냐면은 변수 도입이 핵심이야. 자, 무슨 말이냐? 잘 봐라. 내가 어떻든 요 정사각형 한 변 길이와 요 안에 있는 정사각형 한 변 길이의 비만 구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요걸 구하는 방법. 그 쌤이 항상 이런 말을 많이 한다. 원에 무엇이 접해 있으면, 원에 무엇이 접해 있으면은 무조건 내가 뭐 해라냐? 반지름부터 끄라 얘기한다. 그럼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 저걸 반드시 꺼야 돼. 뭔가 원에 접해 있잖아. 그럼 반지름을 쫙 끄라고 그냥. 자, 그러면 이제 변수 도입을 해야 돼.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요놈 길이를 구해야 돼. 그지? 요 한 변 길이 구한다고. 그러면 내가 요 길이를 A라고 하자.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현재 얼마? 그렇지. 이 에이 이렇게 딱 보이는 거야. 그러면 얘도 일 마이너스 이 에이잖아. 그럼 뭐가 보이느냐? 직각삼각형이 보인다고. 즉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자, 요 길이는 얼마? 일 마이너스 에이. 일. 그럼 피타고라스 올리면 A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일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하면은 A 값이 나오는 거야. 자, 정리해보자. 일 마이너스 사 에이의 사 에이의 제곱 일 마이너스 이 에이의 A의 제곱. 그래서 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일은 영이 되고, 그러므로 오 에이 A 영이 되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하면 되겠네. 그러므로 A가 얼마가 되겠니? 오분의 일 되겠지. 왜? A가 일 될 수가 없잖아. 일이면 이 전체 길이인데. 그럼 A가 오분의 일이란 말은 요 원하는 우리가 요 길이, 요 길이는 오분의 삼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뭐가 보이느냐? 자, 첫 번째 길이가 일이야. 두 번째 정사각형 길이는 오분의 삼이지. 이해했지? 자, 그래서 넓이 비는 일 대 이십오분의 구가 되고, 우리는 처음 도형에서 다음 도형 넘어갈 때 우리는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를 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야. 즉 얘가 공비가 되는 거지. 왜? 개수는 계속 한 개, 한 개, 한 개 변화가 없잖아. 그래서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자, 초항이 요거의 넓이지. 그 요거의 넓이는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이니까 이십오분의 구가 되는 거라고. 알겠나? 자, 이제 그 다음 보자. 오케이. 자, 요거는 한번 너희들이 먼저 한번 해보자. 시작. 한번 시도해보자. 좀 어려울 거야, 그런데. 자, 다른 건 됐고.
나는 이 선을 그었다. 손 들어봐. 봐라, 안 하지? 안 하는 거 봤지? 음. 원에 뭔가 접해 있으면 반지름 끄라고. 자, 그럼 이제 간다. 자, 어딘가 적당히 변수를 잡아야 돼. 아까도 봤잖아. 뭔가 원에 접해 있는 뭐 정사각형 변수 도입. 자, 변수가 어떤 게 편할까 보자. 변수가 어떻게 편한가 한번 보자. 아, 이거, 이거 길이 같잖아. 왜 이게 사십오 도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를 변수로 잡을게. 자, A. 그럼 얘도 A지. 그럼 얘는 이 에이지. 이해했지? 일 대 이라고 했거든, 그지? 이 에이. 그러면은 요 길이가 얼마야? 아, 이에서 삼 에이를 뺐잖아. 요 길이는 얼마야? 아, 여기 A잖아. 일에서 A 뺀 거야, 얘가. 이해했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도형이 어려운 거라고. 쌤 지금 어려운 건 싫은 거야. 이해했지? 그럼 우리 A 구할 수 있겠지? A 구할 수 있으면은 아, 일 대 A 하고 다다닥 풀리는 거라고. 이해했나? 그러니까 이 무한 등비, 그러니까 등비급수 도형 문제에, 아, 등비급수 닮은 도형 문제는 항상 둘 중에 하나가 어려워. 어려운 문제는 뭐 어려우냐? 비를 구하는 과정이 어렵거나 혹은 이 초항을 구하기 어렵거나. 그러니까 공비를 구하는 게 어렵거나 초항을 구하는 게 어렵거나 둘 중에 하나야. 대체로가 여기서 다 하이라이트다. 자, 그럼 너희들 풀 수 있겠지? 자, 너희들 풀어봐봐. 요거 보고. 자, 이제 그 다음 가보자. 아우, 쉣. 이건 진짜 하이라이트다. 역대급 문제다, 이거는. 정말 이건 멋있다. 자, 잘 봐라. 자, 이제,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있는 원들의, 원들의 넓이의 합이야, 길이의 합이야? 질문이 뭐지? 넓이 합이야. 자, 넓이 합이야. 이거 어떻게 가는지 잘 봐. 자, 지금 보면은 이 원과 다음 원의 다음 원, 다음 원이야. 우리가 이거에 먼저 닮은 비를 구하러 가야 돼. 근데 잘 봐. 우리가 지금 넓이 합을 구하러 가야 되거든. 넓이 합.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닮은 비가, 닮은 비가 일 대 R이라고 하자. 그러면 넓이 비는 어떻게 돼? 넓이 비는 일 대 R 제곱이 되지. 이해했지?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는 공비는 R 제곱이 공비가 되겠지? 그러면 잘 봐. 어떤 도형이 있는데 그 도형의 길이가 첫 번째가 엘 원이었대. 도형의 길이가. 그러면 그 다음 도형은 어떻게 되겠니? 여기다 R을 곱하면 되겠지. 이게 왜냐면 닮은 비니까. 닮은 비가 길이비잖아. 즉 R 곱하기 엘 원이 되겠지. 그 다음 도형은 뭐가 되겠니? 이게 핵심인 거야. 그 다음 도형은 뭐가 되겠니? R 제곱의 엘 원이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넓이 비를 구하랬으니까 우리는 도형의 닮은 비를 이 도형과 그 다음 도형을 보지 말고 두 번째 도형을 봐버리는 거야. 그럼 바로 R 제곱이 나오잖아. 지금 무슨 말이냐? 우리는 이걸 본다고. 첫 번째 도형과 세 번째 도형을 봐라고. 얘를 보지 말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보다시피 우리가 보는 게 한쪽에만 딱 있잖아. 이게 원래 착착착 지그재그인데 아니 그럴 필요 없다고. 어차피 우리는 알제곱을 구하러 가야 돼. 왜? 넓이의 합이니까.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로 보면은 R이 나올 거고 첫 번째, 세 번째로 보면은 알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이걸 봐라 이 뜻인 거야. 이거 이거의 비를 봐라 이 뜻인 거라고. 그럼 우리는 그 길이비가 곧 뭐가 된다고? 닮은, 넓이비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마 요마의 닮은 비를 보자고. 자, 그리고 또 원이니까 너희들 또 뭐에 집착하느냐 하면 이게 집착해. 아, 원이니까 반지름 구해야지. 그럼 어려워. 내 생각을 조금 더 키워봐봐. 조금 더 키우면 돼. 우리가 닮음을 보기 편하게 하는 거. 이게 하이라이트거든. 그러면 내가 이 원을, 원으로 보지 말고 이래 봐봐. 이렇게 봐라고. 이게 첫 번째 도형이야. 두 번째 도형을 이렇게 봐. 두 번째 도형을 이렇게 봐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해했나? 또 도형 닮았지? 닮았지? 그리고 대응변을 봐. 대응변을. 잘 봐. 이 빨간 도형의 요 길이가 파란 도형의 요 길이잖아. 끝났지. 자, 요 길이가 얼마야? 요 반지름 일이야, 일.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는 얼마야? 현세야, 파란 선 길이가 얼마고? 그래, 끝났잖아. 즉 뭐고? 아, 우리는 닮은 비 됐고 첫 번째 도형과 세 번째 도형의 비가 오 대 삼이야. 끝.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공비가 얼마야? 오분의 삼이 되는 거지. 그지? 이거 어마어마한 문제거든. 그래서 이 문제가 제일 중요한 문제야. 그러므로 답은 이렇게 되겠지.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삼 분의 초항, 음, 파이 알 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알겠나? 심심하면은 이거 친구들한테 보여줘 봐봐. 푸는 애 거의 없을 거야, 아마. 자, 그럼 그 다음. 자, 이제 이거 한번 볼까? 자, 그림 한번 봐봐라. 자, 그림 보면은 뭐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또 보면 여기 또 하나 있고, 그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거야. 자, 우리는 또, 어, 이 도형과 그 다음 도형의 닮은 비를 먼저 보자고. 요것도 보면서, 아, 요 도형과 요 도형의 비를 보자. 이렇게 하면 복잡다고. 그래 보지 말라고. 이래 보면 돼. 아, 요 도형을 이렇게 세트로 봐란 말이야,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봐, 세트, 세트. 그 두 번째 도형의 세트. 이래 봐라고. 이래 봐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나? 어, 이렇게 딱 세트로 보고, 이래 보면 되겠네. 보다시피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보면 되겠네. 대응변. 그러면은 요 길이가 요 길이와 같잖아. 이해했지? 그래서 우리는 임마와 요마의 비를 구하면 돼. 자, 그리고 잘 봐, 도형을. 잘 보니까 어딘가 접해 있지? 그지? 요 안에 있는 직사각형이 요 직각삼각형이 내접하고 있잖아. 그럼 뭐 해야 된다고? 변수도의. 자, 한번 시도해보자. 시작.
자, 현서는 아마 쌤한테 이 얘기 많이 들었을 거야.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도형. 뭐 유미도 와서 봤을 거고, 그지? 쌤이 소위 그분이라고 부른 도형이야. 이 도형은 함부로 부르면 안 돼. 우리는 이분한테는 존칭을 취할 정도로 중요한 도형이라고. 그럼 현서야, 이 도형의 핵심이 뭐라고 했지? 유미야, 이 도형의 핵심이 뭐라고 했지? 닮음이라고. 즉 여기에 보이는 모든 직각삼각형이 닮은 도형이야. 그러면 이 그분의 핵심은 뭐냐? 그분을 발견한 방법은 뭐냐? 그분은 빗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그분이 나오는 거야. 즉 바라고 빗변에 수선의 발을 내렸잖아. 다 그분이라고. 무슨 말이냐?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라고. 이해했나? 이거 발견해서 손 들어봐. 못했지. 그만큼 그분이 중요해. 그럼 봐. 이제 이렇게 하면 될까, 이가? 잘 봐라. 변수를 어디 잡는 게 제일 좋을까? 우리는 분수는 싫어. 쌤 분수 싫어해. 무조건 배수가 좋아, 나는. 그래서 오케이. 너를 A 잡는 거야. 왜? 그러면 너는 이 에이 이래 되잖아. 그럼 너는 어떻게 돼? 사 에이 이래 될 거야. 이해했나? 그럼 너는 뭐가 돼? 이 에이. 그럼 얘는 뭐가 돼? 사 에이. 그럼 끝났지? 무슨 말이냐? 사 에이, 사 에이, A. 즉 구 에이가 얼마가 돼? 일 대 이 대 루트 오. 짠. 이렇게 해서 A가 나오는 거지. 이해했나? 자, 그러므로 우리는 첫 번째 도형의 요 길이, 요 길이가 일이잖아. 자, 두 번째 도형의 요 길이, 요 길이가 보다시피 구분의 루트 오에다가 곱하기 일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구분의 이 루트 오. 이해했지? 그러면 닮은 비가 나온 거야, 얘가. 그럼 넓이비는 제곱비. 그래서 일 대 팔십일 분의 이십. 그지? 그러므로 우리는 일 마이너스 팔십일 분의 이십 분의, 자, 초항이 요 넓이지. 그지? 그럼 이제 A 넣어서 구하면 되겠지. 이해했나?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